선수들의 활약을 기대하는 서포터들의 함성이 경기장을 가득 뒤덮고 있습니다. 지금 날씨 구름이 잔뜩 껴 있는데요. 경기 시간 동안 조금씩 비가 온다는 예보도 있었습니다. 킥오프합니다. 반다이크 인터셉트합니다. 루이스 디아스 전방으로 길게 봤습니다. 공간으로 찔러줍니다. 침투 패스 열심히 따라가 봤습니다만 슈팅까지는 하지 못했습니다. 무리하지 않고 빌드업합니다. 전방으로 길게 루이스 디아스 먼 거리 바로 노립니다. 루이스 디아스 낮게 한번 잘 쳤는데요. 아쉽습니다.
아, 득점으로 이어지지는 않았더라도 골키퍼를 당황시키기에는 충분했어요.
더 들어갈 수 있을까요? 제치고 나갑니다.
아, 정말 훌륭해요.
찬스가 옵니다. 때립니다. 위협적인 시도였습니다. 수비 입장에선 조금 아찔했겠는데요.
슛을 만들어가는 과정에서 드리블이 상당히 좋았어요.
산데르 베르게, 코나테 공을 가져옵니다.
공간을 노립니다. 코너킥입니까? 아, 예, 골킥이군요. 공을 앞쪽으로 보냅니다. 스루 패스. 끊었습니다. 일단 키퍼에게 끊어냅니다. 전방으로 길게 뒷공간을 노립니다. 연결이 될까요?
수적으로 유리한 상황에서의 속공이었는데요. 아, 늦은 판단이 좀 아쉬웠습니다.
도미닉 소보슬라이. 아, 볼 경합이 굉장히 거칩니다. 측면으로 루이스 디아스. 아, 기가 막히게 때립니다. 위협적인 시도였습니다. 수비 입장에선 조금 아찔했겠는데요.
거리가 있더라도 기회가 열리면 때려야죠.
앞으로 찔러줍니다. 자, 여기서 제쳐냈고 슛! 선방입니다. 처리해야 되겠습니다. 위험한 상황입니다. 스루 패스합니다. 자, 과연
간신히 걷어냅니다.
제이 로드리게스 공간으로 패스. 연결되지 않습니다. 끊었습니다. 받을 수 있을지. 받았어요. 슛! 전반전 첫 번째 코너킥입니다. 키퍼의 수비. 슈팅! 살짝 오른쪽으로 빗나갑니다.
좋은 시도예요. 공간이 보이면 중거리 슛도 노려볼 만합니다.
측면에서 공을 받습니다. 제이 로드리게스, 알렉산더 아놀드. 자, 오른쪽 봤어요.
가나요?
전진합니다. 열렸어요. 수비수 없습니다. 슛! 로버트슨 전방으로 길게 패스. 산데르 베르게 뒷공간을 노립니다. 끊어냅니다. 반칙을 이끌어냈습니다. 이브라히마 코나테, 좋은 압박입니다. 휘슬 소리와 함께 전반전이 끝났습니다. 후반전 시작합니다. 양팀 모두 득점 없이 전반전을 마쳤는데요. 후반전에는 과연 어떤 모습을 보여줄 수 있을지 기대해보겠습니다. 좋은 드리블인데요. 아, 이어지는데요. 슛! 흘러나왔습니다. 위협적인 슈팅. 돌아서자마자 때려봤습니다. 스루 패스.
아, 연결됐다면 좋은 기회였을 텐데 아쉽겠네요.
전방으로 길게 찔러줍니다. 제이 로드리게스. 스루 패스가 상대에게 막히고 말았습니다. 뒷공간으로 스루 패스.
네, 좋은 속공이었어요. 하지만 주변에 동료들이 있었으니까 슈팅까지는 어떻게든 날려보는 게 좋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걷어냅니다. 걷어내면서 위기를 넘깁니다. 뒷공간으로 공을 몰고 나갑니다. 때리나요?
상대의 리듬을 빼앗았어요. 중원을 이만큼 장악하게 되면 주도권을 가져올 수밖에 없습니다.
자, 찬스가 왔어요.
헤더!
멋진 선방. 키퍼의 좋은 수비.
골키퍼 반응이 빨랐어요.
슈퍼 세이브입니다.
정말 멋진 선방이에요.
코너킥 두 번째 처리합니다. 펀칭! 슈팅!
있어요!
슈팅 한번 시도해봤습니다.
아, 이런 자세 아주 좋습니다. 과감하게 노리는 플레이 중요하거든요.
찔러 넣었습니다. 알렉산더 아놀드 공 가로채기. 라인 밖으로 벗어납니다. 같은 쪽의 벤치에서 또다시 움직입니다. 전방으로 길게 패스 연결. 연결이 안 되는군요.
들어갔어요.
슈팅! 아, 이걸 막네요. 좋은 선방을 보여주었습니다.
잘 막아냈습니다. 멋진 선방이에요.
알리송, 훌륭한 선방을 보여줍니다.
아, 엄청난 선방이에요.
슛! 막아냈습니다. 길게 찔러주는 패스. 끊었습니다. 자, 오른쪽 측면을 노립니다. 제쳤습니다. 직접 몰고 나갑니다.
코너킥 세 번째인데요. 쳐냅니다. 알렉산더 아놀 걷어내면서 위기를 넘깁니다. 다시 한번 선수를 바꿔줍니다. 좋은 드리블입니다. 전방으로 길게 이어줍니다. 역습 기회를 잡았습니다.
공간으로 패스합니다.
반칙을 당했습니다. 주심이 환기만 시키고 넘어갑니다. 공 걷어냅니다.
아, 좋은 찬스였는데 남은 시간을 생각하면 아쉽겠어요.
제치고 제이 로드리게스! 드리블에서 슈팅까지 한번 이어봤습니다.
드리블하면서 슈팅 각도를 잘 봤어요. 아주 좋은 시도였습니다.
어, 위험한 상황이었지만 역습을 잘 막았습니다.
먼저 좋은 공격을 펼쳤지만 상대 역습에 슈팅까지 허용했어요. 항상 이런 역습 상황을 염두에 두고 있어야겠죠.
계속해서 선수를 교체합니다.
완전히 지친 모습이에요. 기진맥진한 상태로 교체되네요.
볼 놓칩니다.
자, 이건 있어요.
뒷공간으로 스루 패스. 길게 연결하는 패스. 찔러줬는데요. 키퍼가 잘 나왔습니다.
아, 좋은 시도였어요. 마지막까지 흥미진진하네요.
아, 찬스입니다.
좋은 공격이었어요. 남은 시간 동안 경기가 어떻게 될지 흥미진진합니다.
반칙을 이끌어냈습니다. 판정은 경고군요.
이 패스는 그대로 골키퍼에게
아, 굉장히 좋은 시도였어요. 아직 기회 남아 있습니다.
끊어냈습니다.
방금 공격은 굉장히 아까웠는데요. 이대로 끝내 헤더!
머리에 맞췄어요. 자, 넘어가 버렸습니다. 마지막 교체 카드를 사용합니다.
더 이상 뛸 수 없을 정도로 피로가 누적된 것이 눈에 보였어요.
코나테
오!
왔어요. 걷어냈습니다. 자, 역습인데요.
자, 파울 선언 되나요?
커티스 존스 뒷공간을 봤습니다. 빠집니다. 슛! 위협적인 시도였습니다. 수비 입장에선 조금 아찔했겠는데요.
여기 중요한데요.
공간으로 패스. 종료 휘슬이 울립니다.